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8강째가 됐는데요. <clears throat> 사실은 지난 시간에 반야심경의 중요한 부분은 이야기가 다 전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삼법인도 나오고 사성제도 나오고 팔정도도 나오고 또 육근과 육경과 그리고 육근과 육경이 만나서 생겨나는 이 세상 18계, 보고 듣고 냄새 맡고 그리고 맛보고 감촉하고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인식하는 그 세계가 다 공한 세계. 그래서 이 시제법 공상에 대한 이야기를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시제법 공상이라고 하는 부분은 역시 우리가 처음 반야심경을 시작할 때에 오온개공 도일체고액을 다시 부연해서 설명하는 내용이다, 이죠. 근데 그러니까 이 반야심경은 결국은 반야바라밀을 실천하기 위해서 가장 우리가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냐? 그것은 공한 마음. 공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뭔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뭔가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분별을 없애는 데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분별을 없애고 나면 우리가 반야바라밀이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의 지혜를 얻는다라고 했는데 그 부처님의 지혜라고 하는 것조차도 얻을 것이 없어. 그래서 그것을 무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앞에서는 우리가 반야바라밀의 지혜를 얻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공하다는 이야기를 통해서 보니까 그 얻어야 될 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도 없고 얻을 바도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얻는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지금껏 달려왔습니다. 달려와 보니까 반야심경에서 말하기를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반야바라밀에 대한 지도 사실은 지라고 하는 그 이름하여서 지일 뿐인데 그것을 우리가 뭔가가 있다고 착각한 것이다. 이거죠. 있다고 착각했으니까 얻을 게 없는 거죠. 무지영무덕입니다. 그래서 이 무소덕고 이 무소덕. 여러분들 아마 달마대사와 양무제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강의하는 도중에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양무제가 내가 이렇게 불사한 공덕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것은 유위법의 공덕이고 그것은 공덕이라고 말할 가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소무공덕입니다. 공덕이라고 할 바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과 같은 내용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이해라고 할 뿐 사실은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이제 정말 본래 있어야 된다, 뭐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없다고 한다면 이제부터는 고요한 바다와 같은 마음을 견지하고 나아갈 수 있겠구나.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오늘 우리가 공부해야 될 이 무소득고, 이 무소득고입니다. 무지영무덕, 이 무소득고의 자리에서 출발해 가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우리 반야심경을 오늘 이제 마지막 하는 날이니까 앞에서부터 한번 천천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반야심경이라고 해서 한문으로 되어 있고 한글로 되어 있고 그리고 토가 달려 있는 걸 쭉 펴가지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반야심경, 마하반야바라밀다 심경, 관자재보살, 행심반야바라밀다시, 조견, 온개공도일체고액, 사리자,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수상행식 역부여시, 사리자, 시제법공상, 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정불감, 시고, 공중무색 무수상행식, 무안입이설신이, 무색성향미촉법, 무안계 내지 무이식계, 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지 무노사 영무노사진, 무고진멸도, 무지영무덕, 이무소득고. 자, 여기까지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무지영무덕이라고 하는 대목까지, 지난 시간에 고진멸도가 있는 사성제법, 그리고 무노사 역무노사진이라고 하는 12연기법의 마지막 부분을 다시 순관 역관에서 연기법을 통해서 보니까 연기한 것은 다 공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연기법의 첫 번째가 되는 것이 바로 무명이지 않습니까? 네, 안비드냐라고 하는 비디아라고 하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비디아라는 말이 무명이라는 말이죠. 무명 때문에 그런 연기법을 통해서 우리가 분별의 의식을 가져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분별의 의식을 떠나게 되면 이런 이야기죠. 근데 그 분별의 의식은 어디서부터 왔느냐? 안개 내지 무의식계라고 하는 우리가 갖고 있는 그 분별로부터 온 것이다. 이거죠. 그 안개 내지 무의식계라고 하는 게 어떤 겁니까? 눈으로 본다라는 것부터 시작해서 내 마음속에 새겨져 있는 지금까지 보아왔던 그런 관념들, 그것들이 나를 자꾸 분노하게 만들고 질투하게 만들고 성내게 만들고 그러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하고자 하는 내용은 뭐냐? 이 무소득, 그러니까 무지영무득, 이 무소득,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이 말이죠. 그런 고로 이 말이죠. 그 다음에 같이 한번 해봅시다. 보리살타, 이 반야바라밀다고 심무가에 무가애고 무유공포 원리전도몽상 구경열반. 자, 이걸 번역을 해보면 그런 고로 이 말이죠. 그런 까닭에 이 말이죠. 이 보리살타 보살이 이 말이죠. 이게 보리살타라는 말은 보살이라는 말을 여러분들 아마 그동안 여러분들 이야기를 해왔고요. 요거는 이라는 것은 이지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반야바라밀다에 이지하는 연고로 이 말이죠. 반야바라밀다에 이지하며 그런 까닭에 이 말이죠. 그러한 연고로 이 말이죠. 그래서 마음속에는 걸림이라고 하는 것이 걸림, 가해라고 하는 것이 걸림이거든요. 걸림이라고 하는 것이 없고 이 말이죠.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는 까닭에 고로 이 말이죠. 걸림이 없기 때문에 공포도 또한 있지 않다 이 말이죠. 공포가 없어. 그래서 원리 전도몽상, 공포가 없으니까 전도되고 뒤바뀌어지고 꿈꾸는 그런 세계를 원리 멀리 떠날 수가 있다 이 말이죠. 떠날 이자니까 원리 멀리 떠나서. 그래서 전도몽상된 것으로부터 멀리 떠나니까 그게 본래 구경열반의 자리더라 이 말이죠. 그래서 열반에 이룰 수가 있더라.
자, 여기서 말하는 것은 뭡니까? 지금껏 우리가 마음속에 걸림이 있다는 것은, 이런 것은 끌레사, 장애, 번뇌망상, 아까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18계로 육근과 육경과 그리고 안계 내지 무의식계로 지어왔던 18계가 다 공한 세계다 이거죠. 근데 그 18계가 공하지 못했던 건 뭐냐? 고집멸도라고 하는 사성제법에 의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았다 이거죠. 그리고 그것은 12연기법으로 무명 때문에 늙고 병들어 죽음이 있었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늘어남도 없고 줄어듦도 없고 이런 이야기를, 그렇지 않, 깨끗함도 없고 더럽다고 하는 것도 없는 것인데 늘어나는 것도 없고 줄어드는 것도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에 집착하고 살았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걸림이 생겼는데 이러한 걸림으로 해서 뒤바뀌어진 생각이 떠나게 되니까 그게 바로 본래 깨달음의 자리더라. 이게 반야심경 탁 이게 오면 아, 바로 그것이로구나. 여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을 때 자유로워질 수 있다. 근데 우리가 철학자인 사르트르가 이런 말을 했어요. 자유 때문에 인간은 고통스러워하고 있다. 자유 때문에 고통스러워한다. 좀 어떻게 보면 거꾸로 된 이야기 같아요. 고통으로 벗어나는 게 자유잖아요. 근데 자유라는 갈망 때문에 고통스러워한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르트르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유 때문에 인간은 고통스러워하고 있다. 고통이 자유로부터 시작된다고 말한다. 왜 자유로부터 시작될까요? 자유를 위한 준비태세가 되어 있지 않다면, 만약에 내가 자유로우려고 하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한다면, 자유 그 10년 속으로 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그것은 고통이고 그것은 견딜 수 없는 고통으로 다가오게 된다. 왜냐하면 이렇대요. 우리 여기 보살님들은 남편이 돈 벌어다 주니까 좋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거기에 숙달되어 있는데 독립을 하고 싶어. 근데 독립하려고 하는 순간 어떻게 하면 돈 벌어야 되지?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냥 예속되어 있으면 그걸로 좋게 해요. 그렇잖아요. 그냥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카테고리를 벗어나기가 힘든 거예요. 여러분, 그 동굴의 우상이라고 하는 것도 그런 것과 같은 것인데요. 사람들이 그 말이죠. 맨날 벽만 보고 앉아있다 보니까 벽 바깥에 그 뒤쪽에 있는 밝음의 세상을 볼 수가 없어요. 설사 어떤 사람이 와서 밝음의 세상이 있다고 가르쳐 줘도 에이, 그거 보기 싫어. 나는 지금 보고 있는 이 세상이 좋아. 이렇게 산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거기에 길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누군가 지도자가 대신해 주길 바라지 자기가 지도자가 되어가지고 모험을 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처럼 우리가 중생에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그냥 술도 한잔 마시고 욕도 한번 하고 그리고 적당히 그냥 이렇게 사는 게 좋다고 그렇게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탈출하려고 하는 순간, 야, 이거 내가 잘못하다가 난간에 떨어지면 어쩌지? 발을 잘못 헛디디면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한다는 거예요. 그럴듯합니까? 여러분들 부처님 되기가 쉬운 것 같지만 사실은 부처님 되려고 마음을 먹는 순간이 더 어렵다는 거예요. 내가 불교 공부를 시작한다. 여러분 예불문 공부를 하고 지금 반야심경 공부를 하고 있는데 예불을 한다는 것 자체도 사실은 그게 어렵습니다. 이거 오늘 한 번 하고 그만두는 게 아니라 내일 또 해야 되고 모레 또 해야 되는데, 야, 이거 계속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걱정스럽잖아요. 오늘 한 번 하는 걸로 끝난다면 그냥 어떻게라도 한번 해보겠는데 오늘 하고 내일 하고 그리고 365일, 1년 365일 한다는 게 이게 시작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저 지도교수가 있는데요. 법산 스님이라고 이제 올해 2월 말로 이제 은퇴를 하시고 이제 그 명예교수로 이제 대학원 수업만 서울에서 하고 계신데, 근데 그 스님께서 하루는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금강경 10만 독을 하고 싶다. 금강경 10만 독을 하려고 그러면 매일 금강경을 읽어가 몇 년을 읽어야 할 것 같습니까? 한 30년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65세인데 30년을, 그때는 65세가 아니라 62세쯤 됐으니까 30년에도 90이 넘어야 되잖아요. 스님, 그러려면 90이 넘어야 되는데요. 아이고, 그 계산해 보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걸 3분의 1로 줄이려고 그러면 하루에 3번 하면 되죠. 그렇죠. 그래도 3분의 1로 줄여도 30년이 아니면 10년을 해야 되잖아요. 이게 만만한 게 아닙니다. 그죠? 이 금강경을 우리가 늘 독송한다는 게 어려운데, 스님 그래도 아침에 일어나서 금강경 읽고 밥 먹고 쉴 때 또 금강경 읽고 어디 여행 갈 때도 앉아가 금강경 읽고 그래가지고 이제 줄을 긋고 이렇게 하는데, 아이 금방 만독을 채우고 2만 독을 채우고 그러더라고요. 만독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1년 365일밖에 안 됩니다. 그죠? 하루에 한 번씩 하면 365독. 그렇죠? 10독씩 하면 3650독. 만독하는 게 간단하지 않죠. 3년을 내리 해야 만독을 합니다. 우리가 10,000배를 한다? 1000배를 한다? 이것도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그죠? 108배조차도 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선뜻 시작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시작이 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혼 서류 팍 던져보고 가고 싶은데 요새 뭐 이재하가 뭐 이혼 어쩌고 이렇게 얘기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것 때문에 뭐 온통 시끄러운데, 그런데 그 이혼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그 하는 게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뭘 모르겠어요. 돈 버는 사람이야 쉬운지 몰라요. 돈 버는 사람도요. 아니, 한 10년 밥 해주는 사람이 없어지면 그날로부터 참 며칠은 괜찮을지 몰라도 보통 일이 아니래요. 그러니까 그 자기가 갖고 있는 그 틀에서부터 벗어난다는 게 간단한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무 혹은 공 이렇게 말은 하지만 무공이라는 게 그런 세계가 있는가 보다 하지 실제로 발을 띄어들이가 공부한다는 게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라는 거죠. 엄밀한 의미에서 본다면 누구도 자유로워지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온개공이라고 배우긴 했는데 오온개공하기가 그렇게 만만치 않다는 거죠.